안녕하세요. 법률 문제로 고민에 빠지신 분들에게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여 현명한 선택을 하도록 도와드리는 소송가이드입니다. 요즘 가상화폐가 인기가 많죠. 하지만 누군가 코인으로 일억을 벌었다면 누군가는 반드시 일억을 잃었다는 소리입니다. 큰돈을 단기간에 벌 수 있다는 달콤한 속삭임에 넘어가 돈은커녕 오히려 빚만 질 수도 있습니다. 코인에 투자하기 앞서 반드시 이것을 명심하길 바랍니다. 코인 사기의 유형 첫 번째는 유령 거래소입니다. 유령 거래소, 유튜브, 에스엔에스, 페이스북, 블로그, 문자, 전화 등을 통해 투자자들을 모집합니다. 특정 코인 거래소에 가입해 지시하는 대로 거래하면 높은 수익률을 보장한다는 말로 투자자들을 유혹합니다. 그리고 투자 수익률을 조작해 더 많은 투자자들을 모으고 일정 이상 금액이 되면 거래소를 폐쇄하는 식으로 돈을 갈취합니다. 그래도 다행인 점은 올해 구월 이십오일부터는 특정 금융정보법에 따라 신고한 거래소만 영업을 할 수 있게 되면서 이러한 먹튀형 사기는 크게 줄어들 것입니다. 현금으로 가상화폐를 사고팔 수 있는 곳은 업비트, 빗썸, 코인원, 코빗 네 곳입니다. 가상화폐 거래소를 이용하려면 유명 거래소에서 거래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두 번째는 스미싱 유형입니다. 스미싱은 문자 메시지에 있는 인터넷 주소를 클릭하면 악성 코드가 스마트폰에 설치돼 개인 정보 등을 빼가는 것을 말합니다. 이들의 수법은 유명 거래소를 사칭한 다음 유명 거래소 인터넷 주소와 비슷한 인터넷 주소를 만들고 거기에 악성 코드를 심습니다. 그 다음 비정상적인 로그인 시도가 포착됐다 등의 메시지를 피해자들에게 문자로 보냅니다. 혹시 무슨 문제가 생긴 게 아닐까 걱정한 피해자가 링크를 눌러 접속해 아이디와 아이디를 입력하면 그 정보는 사기꾼에게 넘어가고 사기꾼은 그 정보를 이용해 몰래 피해자의 자금을 빼갑니다. 세 번째는 다단계 수법입니다. 다단계는 사기 수법에 빠지지 않고 항상 등장합니다. 가상화폐 또한 다단계 방식의 수법이 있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브이글로벌의 다단계 사기 사건이 발각돼 수사에 들어갔습니다. 이들은 가상화폐에 투자하면 수개월 내 몇 배의 수익을 보장하겠다며 투자자를 유치하면서 동시에 다른 투자자를 유치하면 소개비를 주겠다는 형식으로 투자자를 모집했습니다. 네 번째는 가짜 코인입니다. 실제로 코인을 가지고 있지 않지만 코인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속이거나 해외에서 곧 코인이 개발된다는 식으로 없는 코인을 가지고 사기치는 유형입니다. 피해자가 환불을 요구하면 거래소를 폐쇄하고 연락이 두절됩니다. 다섯 번째는 가짜 뉴스입니다. 가짜 뉴스를 만들어 해당 코인을 일시적으로 가격을 부풀린 후 코인을 파는 방식입니다.
최근 월마트에서 라이트코인 결제를 허용하겠다는 가짜 뉴스가 나와 일시적으로 라이트코인이 삼십 퍼센트 이상 폭등했지만 월마트가 부인하자 바로 폭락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사기꾼들은 주로 유명한 대기업에서 결제를 허용한다는 식으로 가짜 뉴스를 배포한 다음 가격이 오르면 파는 방식으로 시세 차익을 얻습니다. 곧 얘기할 러그풀 수법과 유사한 방식입니다. 여섯 번째는 러그풀 수법입니다. 러그풀이란 가상화폐 시장에서 프로젝트 개발자가 프로젝트를 중단해 투자금을 가로채는 투자회수 사기를 말합니다. 이들은 코인을 개발한 다음 광고나 리플 조작 등을 통해 해당 코인이 어느 정도 가격이 오를 때까지 기다립니다. 목표한 금액에 도달하면 모든 코인을 일시에 팔아 큰 시세 차익의 이익을 보고 그들은 잠적합니다. 대표적으로 진도지 코인, 오징어 코인 등이 있습니다. 이들은 비티에스, 오징어 게임 등 유행하고 있는 문화상품의 이름을 따서 마치 그것과 관련 있는 것처럼 투자자를 속이거나 코인을 홍보합니다. 이 러그풀 수법은 프로젝트 개발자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도 사기칠 수 있습니다. 사기꾼은 처음에 잡코인을 대부분 사들인 다음 유튜브 등을 통해 홍보합니다. 이 코인을 사면 돈을 복사한다, 몇 년치 연봉을 한꺼번에 번다 하는 방식으로 해당 코인의 값이 오르길 기다렸다 한꺼번에 파는 수법입니다. 한때 이슈가 됐던 아프리카 코인 게이트도 이런 러그풀 수법으로 돈을 벌려고 작당한 것이 아닌가 의심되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유명인 사칭입니다. 이 코인에는 은행 관계자, 연예인, 유튜브 스타 등 유명인이 참여했다고 속이는 방식입니다. 일론 머스크처럼 진짜로 코인에 투자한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상관이 없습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방식의 가상화폐 사기가 있습니다. 사기의 경우 대부분이 그렇지만 한번 돈을 잃어버리면 다시 되찾기 어렵습니다. 고수익을 보장한다고 투자를 유도하는 경우는 항상 사기가 옆에 있음을 명심하세요. 소송 가이드는 법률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에 관해 상세히 설명을 드리고 그 해결책에 관하여 근거 법령 및 관련 법령을 제시하는 길잡이를 해드립니다. 항상 노력하는 자세로 의뢰인의 이익을 최우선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밖에 더 많은 정보는 네이버 소송가이드 카페로 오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